2026년형 기아 K8은 한국 세단의 품격을 한 단계 더 끌어올린 모델로, Super Car Review 채널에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할 이 차량은 고급스러움, 기술력, 정숙성, 그리고 미래적인 디자인이 완벽하게 결합된 새로운 프리미엄 세단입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2026생 K8은 더욱 과감한 실루엣과 세련된 라인, 그리고 공기역학을 고려한 유려한 흐름으로 한눈에 강렬한 인상을 남깁니다. 새롭게 디자인된 tiger face 그릴은 더욱 입체적이며 LED 주간 주행등은 차량 잠금 해제 시 welcome lighting sequence를 보여주며 고급 브랜드의 느낌을 강하게 전달합니다. 측면에서 보이는 flush 도어 핸들과 새롭게 디자인된 20인치 알로이 휠은 차량의 존재감을 높이는 동시에 풍절음을 줄이는 데에도 기여합니다. 후면부는 얇고 길게 뻗은 fluid LED light bar가 공중에 떠있는 듯한 느낌을 주며 크롬 디퓨저가 고급스러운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K8이 왜 프리미엄 세단 시장에서 강력한 경쟁력이 있는지 즉시 느껴집니다. 전체적으로 고급 가죽, 정교한 스티치, brushed 알루미늄, 정숙성을 높이는 소재들이 조화를 이루며 운전석 앞에는 30인치 초대형 curved 디스플레이가 자리 잡아 디지털 클러스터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하나로 연결해 몰입감 있는 사용자 경험을 제공합니다. 그래픽 애니메이션은 매우 부드럽고 반응 속도는 즉각적이며 새로운 기아 소프트웨어는 AI 기반 음성인식과 더 빠른 UI 전환, 무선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를 완벽하게 지원합니다. 센터 콘솔에는 촉각 피드백을 제공하는 터치형 공조 패널과 크리스탈 느낌의 전자식 변속 다이얼이 더해져 고급 세단의 정체성을 강화합니다. K8의 정숙성은 이전 세대보다 크게 개선되었으며 전면과 측면 모두 3중 차음 유리를 적용해 고속에서도 실내는 조용한 라운지 같은 분위기를 유지합니다. 시트는 K8의 핵심 자랑거리 중 하나로 인체역학적으로 최적화된 디자인, 14방향 전동 조절, 열선 및 통풍, 그리고 장시간 운전 시 피로를 줄여주는 relaxation 모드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2열 역시 넓은 legroom, reclining 기능, 햇빛 가리개, 공조 시스템, 은은한 ambient light 등이 적용되어 최고급 세단 수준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powertrain은 운전자 성향에 따라 세 가지 선택지를 제공합니다. 2.5 터보 엔진은 부드럽고 강력한 가속을 보여주며 1.6 터보 하이브리드 모델은 뛰어난 연비와 정숙성을 동시에 만족시키는 효율적인 구성입니다. 퍼포먼스를 중시하는 운전자라면 3.5 스마트 스트림 V6 엔진이 가장 매력적이며 고속 주행에서 강한 토크와 안정적인 가속력을 제공합니다.
여기에 AI 기반의 8단 자동 변속기는 운전자의 습관을 학습해 더 자연스러운 변속 타이밍을 제공합니다. 주행감 또한 크게 향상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 노면 상태를 카메라로 미리 읽어 실시간으로 댐핑을 조절해 승차감을 부드럽게 유지합니다. 조향감은 더 정교해져 차량과 운전자 사이의 연결감을 높였고, 고속 안정성 역시 동급 최고의 수준을 자랑합니다. 안전 기능은 기아 드라이브 와이즈 3.0이 탑재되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 차선 유지 보조, 차선 변경 보조, 고속도로 주행 보조, 후측방 충돌 회피, 3D surround view, 그리고 긴급 회피 조향 지원 기능까지 제공해 모든 상황에서 운전자를 보호합니다. 운전자 상태를 모니터링하는 카메라도 있어 졸음이나 주의 감소 시 즉시 경고를 줍니다. 기술 측면에서도 K8은 뛰어난 완성도를 보여주며 17스피커 메리디안 프리미엄 사운드 시스템은 실내를 콘서트홀 같은 음향 공간으로 바꿔줍니다. 70가지 이상의 조명 색상과 모션 기반 밝기 조절 기능을 갖춘 ambient light는 야간 주행의 분위기를 한층 더 고급스럽게 만들어줍니다. 급속 무선 충전기, USB-C 포트, 그리고 넓은 트렁크 공간은 실용성까지 챙긴 설계입니다. 전체적으로 2026 기아 K8은 디자인, 성능, 정숙성, 첨단 기술, 안전, 그리고 프리미엄 감성을 모두 갖춘 완성도 높은 세단이며 고가의 유럽 브랜드와 비교해도 경쟁력을 충분히 갖춘 모델입니다. 합리적인 가격에 최고급 경험을 원하는 소비자에게 K8은 최고의 선택지가 될 것이며, Super Car Review에서는 앞으로도 이런 훌륭한 차량들을 지속적으로 소개할 예정이니 좋아요와 구독을 잊지 마시고 계속 시청해주세요.